1980년 5월 당시 27살로 4살 쌍둥이의 엄마였던 최경숙 씨. 광주의 한 회사에서 차량 운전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. 업무용 차량을 타고 귀가하던 중 전남여고 후문에서 대여섯 명의 계엄군이 차를 멈춰 세우더니 총을 들이댔습니다. 최 씨는 두 아이의 엄마라며 살려달라고 빌었습니다.
총으로 쏴지 말고 나만 살려주시고, 그리고 애기들이 쌍둥이들 둘이나 있는데 저 죽어버리면 힘듭니다. 그러니까는 내 말 안 들으면은 총 쏠라니까 그렇게 하라고 해서 뒤에서 이렇게 차를 제가 운전대 있는 게 나오라고 해서 뒷좌석으로 가라, 주먹으로 그 이를 이렇게 때려버리더라고, 주먹으로.
무자비한 폭행 뒤 차량 뒷좌석에서 2명의 계엄군에게 번갈아 성폭행을 당했습니다. 생계를 위해 택시를 몰았지만 손님으로 군인들을 태우게 되면 그날의 기억, 그 순간 군복에서 났던 냄새가 떠올라 숨이 막혔고 하루 종일 구토에 시달려야 했습니다.
군인을 만약에 태우거나 어쩔 수 없이 태울 수가 있을 때는 그날 일 못합니다. 예, 울렁증하고 같이 섞어져서 너무 힘들어 보더라고요. 그리고 그 압박감.
결국 5년 만에 택시 일도 접어야 했습니다.